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게임을 대신해드리고 소개까지 해드리는 대리만족 리뷰 생생겜보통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반반유치원 쓰리에서 일반 유저가 알기 힘든 비하인드 내용이 있다고 해서 과연 어떤 것들을 우리는 간과하고 지나쳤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 오필라새를 꼬시기 위해 아기새를 잡을 때 반반은 춤을 추며 몸을 풀고 있다. 두 번째, 비디오 테이프 세 개를 다 모은 후 메인홀에 있는 테이프를 재생시키면 첫 번째, 두 번째까지는 다른 제삼자가 대상이었지만 세 번째만 주인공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 반반 유치원의 피해자 중 마지막은 주인공이 될 거라는 것을 암시한다. 동시에 마지막을 장식할 것도 내가 될 거라는 의미이기도 하며 반반유치원 쓰리라는 쓰리의 숫자와 세 번째 테이프의 관계성을 추측하기로 반반유치원 쓰리에서 플레이하는 플레이어가 대상임을 암시하기도 한다. 세 번째, 남나비는 왕년의 철봉 선수 출신 중 한 명이었을 것이다. 네 번째, 남나비도 철봉에 매달려 떨어지는 순간이 있다. 다섯 번째, 반발리나 누나와 헤어지고 난 후 동선에 있는 초록색 방에 들어가서 퍼즐을 풀면 사운드카드와 쪽지를 얻게 되는데 사운드카드를 나팔 스피커에 넣으면 에러가 뜨면서 아무것도 재생되지 않는다. 여섯 번째, 퍼즐 푸는 법은 도마뱀 보스 중간에 있던 메모장에 큐알코드가 있는데 그걸 핸드폰으로 인식하면 수상한 사진들이 나오는데요. 그 사진에 나오는 캐릭터들을 퍼즐과 비교하면 풀 수 있다. 일곱 번째, 회상씬에 나왔던 콩나물 대가리는 사운드카드를 넣고 에러가 발생했을 때 케이블카 앞에서 또다시 재회하게 된다. 여덟 번째, 전봇대를 통해 초록색 카드키를 먹으면 스토리 진행상 초반부에 나오던 꿀잠 자는 스팅어방에 갔을 때 스팅어는 사라져있다. 아홉 번째, 자고 있던 스팅어방에서 좀 더 앞으로 가면 주황색 방이 나오는데 거기서 도마뱀 보스와의 전투를 암시하는 그림이 그려져 있다. 열 번째, 드론짱은 코디에 관심이 많다. 열한 번째, 도마뱀 보스전을 할 때 도마뱀이 나타나기 전 유효 시간이 있는데 그 사이에 도마뱀이 있는 곳까지 달려가서 아이템을 미리 먹고 올 수 있다. 열두 번째, 비디오 테이프 첫 번째에서 나온 장면은 주인공이 찾고 있던 아이들이 있었고 아이들의 구출은 이 게임의 궁극적인 주인공의 목표이며 옆에 오필라새가 있는 걸 보아 이 아이들을 살리기 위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다. 한 줄 요약, 오필라새는 귀엽다. 이상 반반유치원 쓰리의 이스터에그와 비하인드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